네, 안녕하세요. 좋은정보입니다. 예, 제가 놀면 뭐하니 이후에 유튜브에서 찾아뵙는 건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잘 계셨나요? 물론 뭐 티비 화면을 통해서 어, 자주 뵙습니다만은 오늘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을 모시는 것은 예, 바로 하반기 증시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예, 또 신정부 출범 이후에 요즘 정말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잖아요. 예, 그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섹터를 또 유심히 봐야 되는지, 그 다음에 또 결정적으로 마지막에는 아, 실전 매매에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건지, 그래서 시장 전망, 그 다음에 또 섹터, 그 다음에 또 매매 기법까지 함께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아주 함축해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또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그야말로 허니문 랠리가, 아, 허니문 랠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기대감 그런 것들이 다 작용하고 있고요. 일단 이제 이 방송을 보는 시점이 뭐 대략 한 뭐 유월 중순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월 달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 보통 주식격언에서 오월 달은 팔고 떠나라 그런 말이 있잖아요. 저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 어, 매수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고 그런 흐름은 유월 달까지 지속될 것이다. 예, 양봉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뭐 여러분 잘 아시면 글로벌하게 봤을 때 음, 트럼프 관세 정책도 이제는 서서히 그 약발이 <laughs> 좀 이렇게 다 하고 있다. 뭐 중국한테 어떻게 보면 끌려다니는 좀 그런 형국이잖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이고, 그다음 두 번째, 우리 국내에서는 무엇보다도 풍부한 유동성입니다. 어, 새 정부 들어서 추경을 이십조 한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또 고객 예탁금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장이 안 좋을 때는 한 사십조 원대까지 떨어졌거든요. 그것이 지금 육십조 원대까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정부에서 value up 정책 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또 성장 드라이브 정책을 지속적으로 펴나갈 겁니다. 그러면 하반기에 우리가 봐야 될 시장은 어떤 거냐? 물론 코스피는 계속 진행형이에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런 것들을 한번 차트를 통해서 설명드리면 이 코스피 일간 차트입니다. 여기에서 한번 우리가 이걸 보시자고요. 여러분 혹시 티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사월 초에 제가 밤방송에 나와서 이건 정말 절호의 기회다. 특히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브이아이피 패밀리 분들께는 이건 정말 이 조정이 일어나면 하늘이 내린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그때 시장 여론은 어떠냐? 앞이 캄캄하다, 안 보인다 그랬어요. 자, 항상 지난 다음에 그걸 알게 되죠. 근데 지금 지수가 보게 되면 이십팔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그러면은 코스피가 이렇게 선행해서 움직이죠? 그러면 다음에 코스닥은 얼마큼 올랐나 보실래요? 코스닥은 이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코스피를 보게 되면은 이게, 어, 이월 달 고점을 그때부터 이제 경신했거든요. 먼저 선행해서 가죠. 항상 강세장에서 특징은요, 형이 먼저 가면 그 다음에 아우가 follow up 돼서 형이 뒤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럼 코스닥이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 이해했으면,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것을 좀 매크로한 관점에서 하반기 전망이니까 월간 차트로 더 쉽게 답이 나와요. 이미 코스닥은 오월 달부터 장대 양봉을 뽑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코스, 아, 코스피는요, 코스닥은 오월 달 단 양봉을 만들었어요. 단 양봉이 짧은 양봉이에요. 우리가 여러분들 식사하실 때요, 배를 이빠이 채우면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잖아요. 근데 다이어트 해놓으면 그 다음에 채울 게 많죠. 그래서 저는 유월 달 더 특히 코스닥을 좋게 보는 거예요. 왜? 오월 달 다이어트를 해놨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을 이해하셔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떤 섹터를 봐야 될 것이냐? 첫째는 저 피비알주입니다. 오천 포인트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대통령이. 그래서 엊그제 거래소 와가지고 또 그런 것들을 한번 재차 확인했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 증시에 대해서 상당히 현 정부에서는 우호적이다. 이것도 긍정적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된 종목들의 섹터가 뭐가 있느냐? 은행, 증권, 보험, 지주사예요. 단 이런 것들은 이미 주가 선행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눌림에서 공략하는 전략이 유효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보게 되면은 제가 이제 상징적인 대표 종목들을 여기에 제가 적어드렸어요. 은행에서는 케이비금융이 대장, 그 다음에 증권에서 미래에셋, 그 다음에 또 보험에서 현대해상, 그 다음에 또 지주사에서 뭐 지주사에도 뭐 수십 개가 있잖아요. 역시 한화가 선두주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를 보셔야 됩니다. 금리가 인하하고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결국 제약바이오가 또 기지개를 펼 거예요. 실질적으로 제약바이오에서요, 우리나라 과거에 그건 틀리게 보셔야 돼요. 왜? 지금 라이센스 아웃이 십 조가 된다고 그래요. 어, 그거 대단하죠. 그러니까 기술 수출이, 그럼 license out, 씨엠오, 씨디엠오, cash cow를 창출한 기업들이 많이 있다. 그리고 글로벌 협업이 하는 그런 회사들이 상당히 많아요. 말하자면 어, 빅파마하고 서로 이렇게 조인트가 돼가지고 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다. 트럼프 관세 뭐 정책 얘기가 나와도 그 영향은 제한적일 겁니다.
어, 대장주는 역시 에이비엘 바이오, 뭐 지난번 영국의 지에스케이 거기에도 한번 또 사조 정도 라이센스 아웃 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 것이 앞으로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것은 이제 또 셀트리온하고 협업한다고 그래요. 그것도 계속 봐야 됩니다. 네수파립을. 그 다음에 로킷 헬스케어, 이것이 쓰리디 바이오 프린트를 이용해서 뭐 피부라든가 연골, 장기 재생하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보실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니 뭐니 해도 K-뷰티입니다. 미국, 동남아 등 글로벌 실적이 호전되고 있고, 이제는 역시 지금 신정부가 예, 중국하고 서로 우호적인 관계잖아요. 그래서 그 중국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에이피알, 이게 뭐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제가 방송에서 추천해서 그야말로 단기간에 더블 이상 낸 대장주가 에이피알 실리콘 투가 대장으로 갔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건 달바 글로벌이었어요. 오늘이 이제 제가 이제 녹화하는 날짜가 오늘이 며칠이냐? 날짜가 아, 이, 목요일이거든요. 유월 십이일. 예. 제가 이거 달바 글로벌 같은 경우는 방송에서 추천, 우리 부방 가족님도 추천했는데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 장은요, 어, 소위 말해서 우리가 어, 생각하는 저가 종목들은 가라앉고 나뭇잎이 가라앉고 바위가 뜨는 장이다. 그래서 어, 상당히 기분 좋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바이오주 같은 것도 우리가 꾸준히 봐야 돼요. 스킨부스터라든가 필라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패러다임 shift를 가져오는 것은 결국 AI, 양자컴, 에스티오입니다. 어떤 혹자들은 양자컴이 안 된다고 그래요. 저는 계속 방송에서 양자컴은 계속 봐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신정부가, 예, 정부의, 어, 신정부가 AI에 백조 원을 투자한다고 그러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어, 이, 이 제약바이오라든가 금융, 에듀테크, AI 소프트웨어, 공급망 재편, 이런 것들이 다, 다 앞으로 AI가 영토 확장을 하게 되는 그런 섹터다. 이걸 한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유망하느냐? 의료에서는 온코크로스, 그 다음에 또 에스티오 관련된 핑거, 메크시 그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양자에서 앞으로 보안을 보셔야 되는데, 보안에서 제가 제일 좋게 보는 게 아이씨티케이입니다. 꾸준히 보실 필요가 있다. 뭐 로봇 잘 아실 겁니다. 이제 앞으로 그 글로벌 휴머노이드 시장이 연평균 팔십삼 퍼센트 증가한다고 그래요. 대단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 테슬라가 만드는 휴머노이드라든가 중국에서 유니트를 그리고 못 따라가거든요. 그래도 에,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협동 로봇. 그러니까 사람하고 서로 접목해서는 협동 로봇이 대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역시 삼성에서 투자한 레인보우, 그 다음에 또 엘지에서 투자한 로보티즈, 그 다음에 또 새롭게 새내기 나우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저는 나우 로보틱스 상당히 좋게 보는데, 이것은 지금 이제 현재는 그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주가가 주춤했거든요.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입니다.
AI 확대에 따라서 전력 수요가 급증하죠. 당연히 이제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원전, 오늘도 급등 나왔죠. 예, 뭐, 어, 대장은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머니투데이 제가 최초에 추천해갖고 여러분들 끝까지 지금 좋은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그 플러스 신재생, 이것은 뭐 태양광 풍력인데 이것은 뭐 얼만큼 효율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신정부에서 강력한 드라이브 정책으로 해당되는 거다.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또 그 우리가 원전 에스엠알 하려면 인프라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현대건설에서 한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풍력하고 태양광 에스케이이티닉스 그런 것들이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예, <clears throat> 우리가 밀접한 그런 그 벤다가 바로 뭐 어디냐면 한택이에요. 꾸준히 보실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다 좀 이해가 되셨을 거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좋은 정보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맵기 맵기 황맵기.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이건 이제 제가 대략 시장 흐름을 말씀드리는 거고, 실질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구하는 건 어디서 구할까요? 바로 실전 매매예요. 거기에서 황금 맥점 전략이 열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 상징적인 종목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어, 실전 매매하는데 도움이 되셔가지고 좋은 수익 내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어, 음봉 다섯 개인, 음, 그런, 어, 황금 맥점 전략 라인이 있습니다. 에르코스 사월을 빛낸 종목입니다. 예, 이거 정말, 어, 사연상하면 사백이십팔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이 한번 잘 해보실까요? 이렇게 음선 다섯 개. 보통 계속 음선이면 두려워해요. 음선은 어떤 뜻이냐면 계속 나오면은 가격 메리트를 만족하고 싸게 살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장대양봉. 제가 하나 말씀드릴까요? 이럴 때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 우리 지금 피디님도 웃으시는데 바로 이런 거예요. 이때부터 이렇게 이건 또 황금맥점 전략 넘버 파이브고 가파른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슈가 나오는 거예요. 또 하나 볼까요? 이제 한번 보게 되면 미국에서 클래스 오브 홀딩스라는 그런 회사가 있어요. 과거에 이게 제노바라는 회사가 있는데, 음, 이게 결국, 어, 스테이블 코인 그 투자한 회사입니다. 솔라나에. 그러면서 회사 이름도 바꿨어요. 자, 당일 동안 오십삼 퍼센트나 올랐어요. 이런 매매를 자꾸 하시는 거예요. 상승 다음에 눌림이죠. 대중들은, 그분들은 이럴 때 좋아해요. 이 음선 다섯 개죠. 당일에 오십삼 퍼센트 올랐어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한국은 하루에 많이 올라봤자 삼십 퍼센트예요. 상한가 제한이 있잖아요. 미국은 없어요. 이거 상한가 두 개짜리를 하루에 뽑았다. 대단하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는 좋은 정보 패밀리 분들, 요즘 나오는 그 유행어가 뭔지 아세요? 신기하다. 어떻게 저점 이렇게 급등 나오느냐. 두 번째, 이렇게 저점 잡아서 급등 수익을 남겨 행복하다. 바로 이런 겁니다. 예, 또 하나 이제 넘버 포가 있는데요. 양음 양음 그런 전략이에요. 이게 양음 양음이 보이시죠? 예, 그렇게 해서 이것도 급등이 나온 건데 씨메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공개방송 전에 잠깐 나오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자하시 애원해온 종목인데, 씨메스는 뭐냐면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투자한 AI 로보틱스 기업이란 말이에요. 내용 되고요. 자, 이게 상승 다음에 양음 양음이죠. 또 급등 나와서 최고 강한 시세를 뽑았습니다. 이렇게 내가 지금 이백 퍼센트라면 쉽게 얘기해서 일억이 삼억 되는 그런 어, 종목이거든요. 이게 몇 달 걸린 줄 아세요? 딱 두 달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황금 맥점 전략은 남들이 안 볼 때 정말 저점에 잡아서 대단한 그 상승 흐름이 일어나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보실까요? 어, 미국도 캔터 에퀴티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 일 동안 육십오 퍼센트가 올랐는데, 예, 대는 이것도 이제 결국, 어, 비트코인 관련주, 가상화폐 관련주로 보시면 돼요. 보실까요? 똑같죠. 상승을 눌리면서 양음 양음에서 급등이 나오죠. 이틀 동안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다 이런 종목들 제가 생뚱맞게 여러분께 아 이렇게 올랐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 다, 다 제가 무한하기 전에 예고했던 종목들이에요. 항상 약속을 지키고요. 이렇게 상승 흐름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저점에 잡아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러면은 제가 에르코스 이제 찐 사연상 후속 다음 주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황금 맥점, 어, 포착 종목이 있습니다. 이게 녹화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토요일 날 제가 모닝이 끝나면 그때 여러분들을 모시고 그때 안내해 드릴게요. 자, 오늘 뭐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좀 스피드 있게 진행했습니다. 네, 여러분, 어, 투자에 참고하셔서요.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고맙습니다.